여자가 남자를 시험할 때 쓰는 다섯 가지 방법. 두 번 터치하면 여자가 왜 이런 행동을 하는지 보이기 시작합니다. 첫 번째, 늦은 답장. 고의로 답장을 미루면서 남자가 얼마나 애타는지 확인합니다. 왜 답장 안 해? 라는 말이 나오면 이미 반응을 얻은 거예요. 두 번째, 작은 질투 유발. 다른 남자 이야기를 꺼내며 눈빛과 표정을 살피느냐. 괜찮아라고 말해도 속마음은 금방 드러납니다. 세 번째, 부탁. 평소보다 무거운 부탁을 던지며 진짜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인지 시험합니다. 그 부탁을 들어주는 태도에서 신뢰가 보이거든요. 네 번째, 침묵. 갑자기 대화를 끊고 조용히 지내면서 남자가 먼저 다가오는지 지켜봅니다. 아무렇지 않게 넘어가면 실망하지만 먼저 연락이 오면 마음이 놓입니다. 다섯 번째, 말 바꾸기. 앞뒤가 다른 말을 일부러 해보며 얼마나 세심하게 듣고 있는지 시험합니다. 그걸 바로 캐치해내는 순간 마음속 점수가 확 올라갑니다. 여자가 이런 행동을 하는 건 단순한 장난이 아닙니다. 당신의 진심 그리고 사랑의 무게를 확인하고 싶은 마음 때문이죠. 혹시 이런 경험이 있었다면 친구와 공유해서 여자가 숨겨두는 작은 시험들을 함께 이야기해보세요.